안녕하세요. 요즘 초등학생들 장래희망 일 순위, 뭐 다들 아시겠지만 크리에이터잖아요. 정말 선망의 대상인데.
네, 그렇죠. 엄청난 인기죠.
근데 그 화려함 이면에는 아, 생각보다 좀 혹독한 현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최근 조사 보니까 그 일정 수입 이상 버는 크리에이터 천 명 정도? 이분들 연평균 수입이 한 천삼백사십육만 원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아, 생각보다 훨씬 적네요.
네, 이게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거랑은 좀 차이가 있죠. 경쟁은 너무 치열하고 환경은 불안정하고 혼자 다 감당해야 하고요.
그렇죠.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어려움을 좀 넘어설 방법은 없을까? 크리에이터를 위한 좀 더 체계적인 육성 방안, 특히 혼자 하기 어려운 기획이나 제작 외에 뭐랄까 비즈니스 관점에서의 지원? 이런 건 없을지 좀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네, 좋은 주제네요.
앞서 말씀드린 그 수입 문제도 그렇고 장르는 계속 세분화되는데 경쟁은 뭐 살벌해지고 플랫폼 정책도 자꾸 바뀌잖아요.
어유, 그렇죠.
예측이 안 돼요.
맞아요. 혼자서는 정말 감당하기 어렵죠. 콘텐츠만 만들기도 바쁜데.
그러니까요. 뭐 계약 문제, 세금, 저작권. 아, 이런 비즈니스적인 문제까지 혼자 다 하려니까 아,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죠.
바로 그 지점은 때문에 음, 케이팝 기획사 모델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케이팝 기획사요? 아이돌 키우는.
네. 단순히 뭐 연습생 뽑아서 훈련시키는 걸 넘어서서요. 음반 기획부터 마케팅, 활동 관리, 정산, 심지어는 해외 진출까지.
아, 그렇죠. 거의 모든 과정을 다 지원하죠.
네. 아티스트가 진짜 창작에만 집중할 수 있게 그런 비즈니스적인 인프라를 다 깔아주는 거잖아요.
음.
이런 시스템 덕분에 케이팝이 지금 세계적으로 성공한 거고요. 크리에이터에게도 이런 식의 뭐랄까 비즈니스 지원 시스템이 있다면 훨씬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오, 그거 되게 흥미로운 제안인데요. 근데 케이팝 모델을 그대로 적용하기에는 조금 음, 걸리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요?
어떤 점이요?
아무래도 크리에이터의 가장 큰 무기는 개성, 그리고 자율성이잖아요.
그렇죠. 그게 핵심이죠.
근데 기획사 시스템은 자칫 좀 획일적인 관리로 이어질 수 있고 그러면 오히려 창의성을 해칠 수도 있지 않을까? 실제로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그런 간섭 싫어서 독립적으로 활동하는 걸 선호하기도 하고요.
아, 네. 정확하게 보셨어요. 그게 케이팝 모델의 한계일 수 있죠.
음,
그래서 케이팝 모델의 강점, 그러니까 체계적인 지원, 특히 비즈니스 지원 같은 건 가져오되 그 한계를 보완할 방법이 필요해요.
보완할 방법이요?
네. 그래서 영화나 방송계의 프로젝트 단위 협업 모델을 좀 접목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아, 프로젝트 단위요? 영화처럼?
네. 작품 하나 만들 때 감독, 작가, 배우, 뭐 촬영 감독, 스태프 이렇게 전문가들이 팀을 이루잖아요.
그렇죠. 매번 팀이 새로 꾸려지죠.
맞아요. 그런 것처럼 크리에이터가 특정 콘텐츠나 프로젝트를 할 때 기획 전문가, 편집 전문가, 뭐 데이터 분석가, 마케팅 전문가, 필요하다면 법률 자문까지.
와, 어벤져스 팀 같은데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죠.
필요한 전문가들이 유연하게 팀을 이루는 거예요. 혼자서는 만들기 힘든 퀄리티나 효율성을 확 높일 수 있죠.
아, 듣고 보니 요즘 코미디언 분들이 팀 짜서 유튜브에서 엄청 성공하는 사례들도 있잖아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런 게 좋은 예시죠. 혼자 할 때보다 훨씬 시너지가 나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사실 기존에도 정부나 엠씨엔 같은 곳에서 지원 사업들 하지 않았나요?
했었죠. 많이 했어요.
근데 뭐랄까 눈에 띄는 성공 사례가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요? 대부분 좀 단기 교육이나 일회성 이벤트에 그쳐서 그런가?
음, 그런 면도 있고요. 또 말씀하신 그런 비즈니스적인 측면까지 깊게 지원하지 못한 부분도 크다고 봐요.
어,
그래서 저희가 제안하는 건 이 두 가지 모델을 합치는 거예요. 기획사식 체계적 지원, 특히 비즈니스 지원 부분을 강화하고 여기에 프로젝트형 유연한 협업, 그리고 장기적인 교육과 컨설팅, 이걸 다 유기적으로 결합하는 거죠.
통합 모델이군요.
네. 근데 핵심은 강제가 아니에요. 선택권을 주는 생태계를 만드는 겁니다.
아, 선택권.
크리에이터가 원할 때, 예를 들어 뭐 계약 협상 방법이나 채널 데이터 분석 같은 전문 교육을 받고 필요하면 검증된 전문가 풀에서 협업 파트너를 쉽게 찾고 투자 유치나 좀 안정적인 수익 모델 만드는 컨설팅까지 받을 수 있는.
와, 정말 든든하겠는데요.
그렇죠. 그러면서도 창작자의 자율성은 최대한 존중하는 방향으로 가야 하고요.
결국 그 크리에이터 개개인의 창의성은 살려주면서 혼자서는 넘기 힘든 뭐 비즈니스적인 장벽이나 기술적인 어려움들, 이런 걸 함께 넘을 수 있게 전문적인 지원 시스템을 만들자는 거네요.
네, 바로 그거죠.
와, 이런 환경에 잘 갖춰지면 진짜 잠재력 있는 크리에이터들이 초반에 어려워서 포기하는 경우가 훨씬 줄어들겠어요.
그럼요. 훨씬 건강한 생태계가 될 수 있겠죠.
홀로가 아니라 함께 성장하는 환경, 이게 정말 중요해 보이네요.
맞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크리에이터들이 겪는 현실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대안으로 케이팝 기획사의 어떤 체계적인 지원, 특히 비즈니스 지원 역량과 프로젝트 기반 협업의 유연성, 이걸 결합한 새로운 육성 모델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중요한 건 획일적인 시스템이 아니라 창작자 개개인의 개성과 자율성을 존중하면서 필요한 지원을 딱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겠죠.
네, 그렇습니다. 결국 창의성이 생명인 이 분야에서 개성이라는 가치와 또 성장을 위한 필요성이라는 시스템, 이 두 가지를 어떻게 조화롭게 만들어갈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해야 창작자들이 정말 마음껏 잠재력을 펼치면서 지속 가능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토양을 만들 수 있을지 이 질문을 여러분께 한번 남겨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할까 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